언제 생겼대?
와, 해킹도 안 하고 땄네.
뭘 아는데 생겼는데.
와, 뭐야? 미쳤다.
프로그 테일 아님?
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.
양치하고 싶어.
아, 오리사 할까?
맛있다. 근데 벌써 다 먹었어?
오빠 피 관리 잘 하면서 해.
응. 아, 디바 잘해.
아니, 반피만 돼도 내려와.
에이,
알았어, 알았어.
곧 올게.
오빠 팀보.
나 찾는 거야? 깨어나.
나이스, 호그.
도와주세요. 네, 여기 저 포탑이 있어. 놀라.
거점.
시간 아까우니까 저 포탑이 작동 멈췄어.
거점으로 와, 다 뭐해?
라인 재워놨어.
라인필, 라인필.
시작.
어, 우리.
아, 못 잡았어.
와, 이거를?
됐어?
됐어, 됐어, 됐어.
맥클 재워놨어.
나이스, 나이스.
깨우지 마.
나가지 마, 나가지 마, 나가지 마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,
갑자기 지 혼자?
누나 뻥 쓰지 마, 뻥 쓰지 마, 뻥 쓰지 마, 뻥 쓰지 마, 뻥 쓰지 마.
아, 뻥 쏘지 마.
뒤로 빠져, 뒤로 빠져, 뒤로 빠져.
오케이. 나 겐지뽕 줘야지.
나이스.
근데 너가 말 안 했으면 나 떴을
아까부터
오른쪽에 맥크리.
뻔했어, 뽕.
있었는데.
줘! 줘!
어, 호그, 호그, 호그 뒤에.
쟤네 방벽 없어.
너 있어?
아, 호그 이 층, 호그 이 층.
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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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줬어.
호그 이 층.
라인인데.
오빠 여기 양타, 여기 양타.
나이스 미니. 거점, 거점, 거점.
오른쪽 호그, 오른쪽 호그. 살려주세요.
안녕.
아, 메카 딱 쳤었는데.
라인 딸피, 라인 딸피. 호그, 호그.
호그 왼쪽 이 층에 있었는데.
내가 해줬어, 윤이야.
이제 좀 제대로 해봐.
감사합니다.
나 힐 밴 맞았다. 뒤로 빠져.
제게. 반가워요.
우리 기타다.
안녕. 위치 변환 완료.
라인, 라인 뻥 받았음.
아니.
<laughs>
항상 백도는 뛰온다.
왼쪽에 포르 포탑, 왼쪽에 포탑. 그래 빠짐.
어, 나 죽겠다.
아까부터
아, 나 죽겠다.
어, 언니 내가 힐 주고 있었는데.
훨씬 난
힐 밴이라서.
나, 나 힐 밴 받았어, 나 죽게.
나 죽겠다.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
뒤에 브리기테.
라인, 라인, 라인.
나야 아바
아, 뭐야.
뒤에, 뒤에 브리기테, 뒤에 브리기테. 언니 뒤에 브리기테.
해킹 시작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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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기테, 저리 가, 제발 저리 가.
아, 나 이거 죽겠다.
오른쪽 호그.
아, 저, 저거, 저 음성 좋아. 겐지, 치카라가, 이럴 때.
점수
멋있, 멋있어. 치카라가, 이게 멋있어.
살아가?
치카라가, 미나테 테쿠라이, 이러잖아.
뭐 치료해드릴게요. 늘 그랬.
<laughs> 귀여워.
겐지, 뽕 받으면 치카라가, 미나테 테쿠라이 이러잖아. <laughs> 정확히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.
치유가 필요해. 치유 좀 해줘.
오빠.
치유가 필요해.
이거 개맛있어. 두 개 더 시키자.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 반갑군요.
오른쪽.
놀랐어. 난 갈래.
아, 힐 도도권 안 된다, 씨.
살 것 같아.
어, 언니, 언니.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이 급하면 언니를 부르게 되네. <laughs>
<laughs>
아까부터 있었어.
아,
와, 아나 개잘 되는데?
이야.
도망을 못 오네.
음.
아, 곧 올게.
우리 언제 자리야 했냐?
아까.
가봐야겠다.
아, 뭐, 정말 라인을 한번 즐겨볼게. 아, 뭐야, 자리야, 왜.
왼쪽에 맥크리.
왜 온다.
나 뒤지겠네.
이쪽에 맥클리.
나 피 한 번만 주면 안 될까, 지안아? 아무나?
어딨어, 오빠, 어딨어?
너 뒤에 있지.
난 갈래.
석양 왼쪽, 석양 왼쪽.
금방 올게. 이제 좀 제대로 Apagando las luces. 올라. 나 찾는 거야.
힐 밴.
아, 누가 내 생체를 부활했어, 부활.
브리기테 잡자, 브리기테 잡자, 브리기테 잡자.
한조 미쳤어? 궁 방금 쓰지 않았어, 오빠?
재부팅했으니 다시 해야지.
브리 딸피, 브리 딸피, 브리 딸피.
브리 딸피.
왼쪽에, 왼쪽에. 초고열 왼쪽에.
아까부터 있었는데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.
맥크리 개피. 망치 박는다. 자야, 뒤에 힐 한 번만 좀.
어디?
앞에 있어, 이제.
야,
이거 봐.
브링 제어.
훨씬 나.
오빠 뒤에 트레.
이따 봐. 살 것 같아. 곧 올게.
루시우
나 찾는 거야?
브리 힐 밴. 브리 자.
나 산다, 나 산다, 나 산다, 나 산다.
산대, 산대.
맥킹 씨. 아, 내 마음이야. 아이, pobrecita.
트레 못한다.
음.
호잇!
야타가 한